이 낙지파 신경민 대선 경선 때 유튜버 무당들 돈 요구 거절했더니 바로 기술을 꽂더라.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래놓고 진보 유튜버들이 이낙연을 공격한 것들 돈 요구한 것처럼 싸잡아 매도를 합니다. 신경민, 누가 돈 요구했는지 빨리 얘기해. 이런 게 민주당이에요. 이런 게. 빨리 얘기해. 싸잡아서 이낙연 비판했었던 모든 유튜버들을 싸잡아서 공격하려고 하지 말고 누군지 밝혀. 민주당에 도움이 되는 말입니까? 이게 도움이 되는 말이에요? 그리고 대선 경선 때 돈을 요구했다라는 건 정치인들하고 가까운 유튜버들이니까 나 같은 사람은 해당이 안 되겠지. 나는 정치인들하고 가깝지가 않으니까. 누군지 밝혀야 됩니다. 이런 게 진짜 내부 총질이잖아요. 윤석열하고 싸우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이런 소리, 지금 와서 이런 소리를 왜 합니까? 윤석열하고 싸워야 되는데 진보 유튜버들을 싸잡아서 돈 밝히는 인간들로 만들어 놓고 있잖아요. 누군지 밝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인간들이 수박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얘네들 국민의힘 가야 되잖아. 국민의힘에 있으면 더 어울리잖아. 근데 얘네들 국민의힘에 왜 못 가는 줄 알아요? 얘네 동네들이 국민의힘 공천 받으면 떨어지니까. 국민의힘이 붙는 곳에다가 이 인간들 공천 박아주잖아. 무조건 갑니다. 무조건 가. 그래서 수박이라는 거예요. 겉은 파란데 까보니까 속은 빨간색 국민의힘 색깔이라고. 민주당은 정신 바짝 차려야 되고, 이재명 대표님께 제가 진짜 고언해드립니다. 지금 윤석열 주변에서 쓴소리 하는 사람 없으니까 산으로 가고 골로 가는 거 보이시죠? 제가 하는 말이 이재명 대표께 닿지 않겠지만 그래도 하겠습니다. 어설프게 통합 얘기하지 마십시오. 최고위원, 그 인간 갖다 놨다고 달라진 거 있습니까? 없어요. 지금 돌아가는 판을 보니 공천위원장 추미애 안 된다, 이쪽으로 가닥 잡히고 있는데 무조건 추미애 선택해야 됩니다. 주변에 뭐라고 하든 칠 것 치고 가야 돼요. 통합 성공한 적 없어요. 절대 실패합니다. 순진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노무현도 문재인도 순진하게 민주당 믿고 가다가 다 통수 맞았습니다. 이재명이 통합을 얘기한 순간 선거 망하는 거예요. 전략적으로 생각하고 계산기 두드려 보십시오. 길게 보고 정치한다? 이재명 대표는 길게 보고 정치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이번에 자빠지면 감옥 가요. 어떻게든 보낼 겁니다. 검찰과 수박들이 한 몸이 돼서 보낼 거라고요. 현실을 직시할 줄 아는 감각도 중요한 거예요. 전시와 태평성대는 전혀 다른 겁니다. 물렁물렁하게 보이는 순간 물어뜯는 게 이놈들이에요. 절대 물러터진 모습을 보여주면 안 됩니다. 지금 이재명을 열렬히 지지하던 사람들도 요즘에 불안해지고 있어요. 아, 이재명도 문재인처럼 하나? 이재명도 문재인처럼 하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고 있다고. 이재명을 칠십칠 퍼센트가 밀어줬는데 이재명도 당대표의 권한을 다 못 쓰네? 왜 그러지? 백팔십 석 밀어줬더니 그 권한 하나도 못 써서 정권 내주더니만 이재명은 잘 쓰겠지 밀어줬는데 당대표 권한을 안 쓰네? 왜 그러지? 불안해지고 있다고요. 이재명의 장점은요, 효능감이에요. 권력을 줬을 때, 권한을 쥐어줬을 때 그걸 잘 쓰는 능력, 이걸 보고 우리가 칠십칠 퍼센트나 밀어줬다고. 당원들이 그 밀어준 의미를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민주당 의원들하고 토론하면 안 돼. 당원들의 뜻을 받드는 거예요. 이재명답게 당원들이 원하는 민주당을 만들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당내 세력 싸움에 매몰되지 말고 가세요. 어차피 이재명은 뒤가 없습니다. 두 번째가 없어요. 여기서 무너지면요, 영원히 정치 인생 끝나는 게 이재명입니다. 그걸 알고 계셔야지 돼요. 이재명이 통합을 이야기한다. 그러면 아이고 좋다 통합할 것 같습니까? 아이고 잘됐다 물어뜯자 이런다고요. 그리고 숨통을 끊어놓을 겁니다. 이재명이 지금 무너지면 대한민국이 무너지는 거예요. 이재명이 없으면 희망이 없습니다. 그동안에 보수라고 하는 인간들, 그 카르텔들이 하나씩 하나씩 다 제거해 나갔단 말이에요. 대권주자들 다 제거해 나갔잖아요. 박원순 시장도 제거 당했잖아요. 이재명 제거하는 게 지금 지상 과제잖아요. 이재명 제거하고 나면 그들의 놀이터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대안이 있습니까? 이재명 끝장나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발 현실을 냉정하게 직시해 줬으면 좋겠어요. 수박들은 통합의 대상이 아닙니다. 이번 공천은 정말 지지자들을 춤추게 만들 만큼 신나는 공천 시스템을 만들어서 해야지 되는 거예요. 여기저기 타협하고 누더기로 공천하면요, 망하는 겁니다. 그러면 대한민국 미래도 다 사라지는 거예요. 문재인 오 년 동안 주모를 외치면서 참 행복했거든요. 그런데 제대로 싸워주질 않았어. 그래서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고 난 이후에 문재인 정부 때 잘했던 게 무슨 의미가 있냐. 다들 이러고 있어요. 아예 문재인을 저주하는 사람들까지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재명을 칠십칠 퍼센트 밀어준 이유는 문재인처럼 하지 않을 것 같아서였어요. 근데 지금 이재명에게 문재인의 모습이 자꾸 어른거린다. 큰일 납니다. 이탄희 의원이 선거구제 바꾸자고 하면서 연설한 거 들었습니다. 멋진 말이었어요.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안 돼요. 현실과 이상에 대한 균형 감각, 이것도 정치인의 덕목입니다. 지금 중대선거구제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개 돼지들이 많고 이렇게 언론이 쓰레기인데 이거 정리한 다음에 중대선거구제를 해야죠. 어떻게 지금 같은 상황에서 중대선거구제를 해서 나라 어떻게 될라 그럽니까? 이탄희 의원도 너무 이상주의자야. 현실도 봐야 됩니다. 맞는 말이에요. 그 연설 구구절절 옳은 말이고 반박할 수 없어요.
하지만 중대선거구제의 대전제는 말이죠, 국민들의 의식이 매우 뛰어나다는 전제하에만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소선거구제를 하는 거예요. 개돼지들이 많으니까. 정리할 것들을 정리한 다음에 중대선거구제를 해도 늦지 않아요. 이재명 대표 현실 감각을 보여주길 바랍니다. 검찰도 언론도 당내에 있는 국회의원들 많은 세력들이 이재명이 자빠지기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통합을 한다고요. 추미애 공천위원장 물 건너 갔다고요. 민주당에서 하나둘씩 타협하는 순간 대한민국의 생명줄이 날아간다. 이걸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당대표에게 인사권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 말 듣지 말고 하고 싶은 대로 좀 하십시오. 그러라고 칠십칠 퍼센트나 밀어준 거라고요. 뭔 눈치를 자꾸 봅니까? 당대표 됐는데. 당대표 여러 번 할 겁니까? 한 번 할 거잖아, 한 번. 당대표의 권한이 제일 센 게 인사권인데요. 추미애가 됐든 누가 됐든 간에 센 사람으로 넣어야 돼요. 추미애가 안 된다는 얘기가 파다하게 도는데, 물론 추미애 전 장관이 출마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출마해서 국회의장 가는 것도 방법이기는 해요. 그 카드를 생각한다면 강력한 공천위원장 카드 준비해 주십시오. 통합한답시고 어설픈 색깔 공천위원장 넣으면요, 망해요. 그냥 대한민국 망합니다. 문재인 정부가 정말 잘했지만 실패한 정부로 기록되는 이유는 윤석열한테 정권 뺏겨서입니다. 그리고 문재인 정부의 실패를 가장 큰 원인을 꼽자면 탕평이에요. 탕평. 탕평을 왜 합니까? 우리끼리 하는 거예요. 우리끼리 하고 국민들한테 심판받는 게 민주주의야. 코드 인사니 나발이니 그런 거에 쫄지 말고 잘하면 될 거 아니야. 문재인은 탕평 때문에 망한 거예요. 이재명 대표가 현실을 직시하는 감각이 좋으니까 저보다 더 현명한 결정을 내릴 거라 생각합니다.